네, 삶을 살아가다 보면 최악의 순간이 있잖아요.
네. 네.
내 인생의 최악의 순간.
네.
이럴 때 무속으로 봤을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와, 예, 진짜 사람들이 요새 너무너무 힘들어하면서 전화가 많이 옵니다. 진짜. 그러면 가슴이 너무 아파요, 사실은. 응? 전불 돈도 없어요. 뭐 저갈 데도 없어요. 진짜 힘들어요. 막 그러신 분들이 진짜 너무 많아요, 진짜. 근데 그리고 죽고 싶어요. 그런 분들이 많아요. 근데 그거를 그게 저거 하지 마시고, 근데 피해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응? 구설이 꼬이고 관재가 꼬이고 막 그런 거 보면 절명의 날이 참 많이 저가거든요. 그리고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. 재판 날이 무슨 날이 좋아요. 막 그러신 분들, 어떤 날이 피해요. 그런 분들이 있어요. 그러면 요 날을 피하시고, 날은 날도 그렇지만 그리고 또 나이대로 내 인생에 이게 뭔가 하고서 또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그러면 그 연세 나이들 드신 분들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. 20대는 24살, 30대는 33살, 40대는 46살, 50대는 55세, 60대는 64세, 70대는 73세. 그러면 뭐 그 중에 삼재 낀 사람도 있고, 진짜 그 나이 딱 들은 사람들은 진짜 절명, 절제 많이 하셔야 돼. 응? 그 인생의 삶에도 고비고, 근데 죽고 싶다는 마음을 이분들이 많이 먹습니다. 그때는 어려워서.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안 드셨으면 좋겠어요. 제가 유튜브 이렇게 내보내는 거는 힘을 내서 사시라는 거예요. 힘을 내서 사시라고, 그때만 피하시면 괜찮으니까 죽는다는 소리 <laughs> 절대 하지 마시고 그 고비를 좀 넘겼으면 좋겠다 해서 이 영상을 나갑니다. 그러니 힘내시고 살았으면 좋겠습니다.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